중년의 아이돌 누구시죠? 다시 한번요. 라이브의 황제 전천후 싱어송라이터 뮤지션. 네, 맞습니다. 박강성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찍고 있는데.
저는 오늘 영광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세상에 겨울을 만든 이유는 사랑과 행복의 온기를 서로 나누면서 따뜻하게 지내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자, 전국에 계신 여러분, 전후 좌우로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하고 인사부터 한번 나눠주실래요? 시작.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도